안녕하세요. 학생회사 강현지입니다. 환자분 나이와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50세 김윤식입니다.
아, 김윤직 씨 안녕하세요. 오늘 병원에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어떻게 병원에 오시게 되었나요?
자꾸 어지러워서 왔어요.
아, 자꾸 어지러워서 걱정이 많으셨겠어요. 언제부터 어지럽기 시작하였나요?
3일 전부터요.
혹시 그 어지러움이 어떤 상황에서 나타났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발생했어요.
그러면 어지럽기 시작하면 한 얼마 정도 어지러움이 지속되나요?
한 3분에서 5분 정도요?
그러면 이 어지러운 증상이 얼마나 자주 나타나나요?
자주 어지러워요. 아침마다 매번?
그러면 어지러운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나요? 아니면 조금 나아지는 것 같나요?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혹시 이런 적 없으셨어요?
처음이에요.
아, 그럼 이제 어지러움의 양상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어지럽다는 게 어떤 식으로 어지러우신 건가요?
빙글빙글 돌아요.
빙글빙글 도는 느낌이고, 혹시 어지러울 때 메스꺼움이 느껴지거나 구토를 하시진 않으셨나요?
그렇진 않았어요.
혹시 그러면 쓰러지거나 의식을 잃은 적은 없으신가요?
그런 적도 없어요.
혹시 어지러운 증상이 자세에 따라서 변하나요?
네. 자세를 바꾸려고 하면 더 어지럽고 또 특히 오래 앉아 있거나 누워 있다가 일어나면 더 어지러워요.
음. 그러면 그 가만히 있으면 좀 어지러움이 나아지나요?
네, 눈을 감고 좀 쉬고 하면 좀 나아져요.
네, 그러면 답변 감사합니다. 제가 어지러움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3일 전부터 빙글빙글 도는 느낌의 어지러움이 나타났고, 주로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럽다고 하셨고, 한 번 어지러우면 3분에서 5분 정도 어지럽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세에 따라서 이제 자세를 바꾸려고 하면 어지러움이 심해지고 쉬면 나아진다고 하셨습니다. 맞나요?
네네.
그러면 이제 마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반 증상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할 텐데, 혹시 최근에 감기 증상, 그러니까 발열이나 기침 등이 있었나요?
아니요.
그러면 혹시 이명이 들리거나 귀가 잘 안 들리진 않으셨나요?
없었어요.
시력이 저하되거나 보행에 이상이 있진 않았나요?
없었습니다. 그런 것도.
그럼 팔다리에 감각이 이상하게 느껴지거나 근력이 저하되진 않았나요?
그러진 않았어요.
혹시 어지러울 때 두통이 같이 느껴지진 않았나요?
아니요.
목이 마르거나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었나요?
아니요.
공복감이나 식은땀이 느껴졌나요?
아니요.
가슴이 답답하거던가 죽을 것 같은 공포감 이런 걸 느끼셨나요?
딱히 없었어요.
그러면 혹시 이전에 건강검진 같은 거에서 이상한 점은 없었나요?
고혈압 있어요.
고혈압.
그러면 혹시 머리를 다치신 적은 없나요?
아, 그런 적 없어요.
그러면은 과거에 고혈압 이외에 다른 진단받은 병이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그러면 약물은 드시고 있는 것 있나요?
아, 고혈압 약 먹고 있습니다.
혹시 술이나 담배는 어느 정도 하시나요?
아, 안 합니다. 아예.
음.
음.
그러면 혹시 가족분의 비슷한 증상을 호소하거나 뇌졸중 과거력이 있으신 분이 있으실까요?
그런 건 없었고, 아버지가 심근경색이 있었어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 다른 동반 증상은 따로 없고 이제 고혈압을 앓고 계셔서 관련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맞나요?
네.
네, 그럼 답변이 감사드리고 이제 신체 진찰을 시행하도록 할 텐데 혹시 하다가 너무 어지럽거나 하기 힘들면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쪽으로 편하게 앉아주세요. 우선 눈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을 바라봐 주세요. 네, 됐습니다. 안진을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코를 쳐다봐 주세요. 계속 제 코를 쳐다본 상태로 눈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이제 이 뇌신경 검사라는 것을 시행하도록 할 텐데 고개는 가만히 두시고 제 손가락을 따라서 눈동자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얼굴의 감각을 확인하도록 할 텐데 감각이 양쪽에서 동일하게 느껴지는지 확인해 주세요. 동일한가요?
네.
동일한가요?
네.
동일한가요?
네.
이제 눈을 뜨고 눈을 크게 떠서 이마에 주름을 만들어 주세요. 볼에 바람을 넣어서 빵빵하게 불려주세요. 네, 됐습니다. 이제 청력 검사를 시행하도록 할 텐데 이 소리굽쇠를 이용해서 청력 검사를 시행할 텐데 제가 우선 이 소리굽쇠를 귀 뒤에 댔을 때 소리가 그만 들리면 그만 들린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때 제가 소리굽쇠를 앞쪽으로 이동했을 때 들리면 들린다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쪽도 할게요.
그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제 손가락과 환자분의 코를 이렇게 손가락을 한번 들어보시고 코와 제 손가락 사이를 이렇게 왔다 갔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환자분을 이렇게 확 눕히는 검사를 하도록 할 텐데 혹시 많이 어지러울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럼 여기 한번 이쪽을 다리로 두고 앉아주실 수 있나요? 네, 다리를 이쪽으로 하고 앉아주세요. 네. 제가 환자분을 확 눕힐 텐데 어지러우면 어지럽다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눈 떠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앉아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서서 신체 진찰을 시행하도록 할 텐데 괜찮으신가요?
네.
네. 이쪽에 서서 발을 붙이고 눈을 가만히 서 있어 주세요. 손을 이렇게 올리고 이제 눈을 감아주세요. 네, 됐습니다. 이제는 발을 앞으로 한쪽씩 해서 걸어보도록 할게요. 혹시 어지러우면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신체 진찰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 어지러움이 많이 느껴져서 불편하셨을 텐데요. 환자분이 말씀해 주신 병력과 신체 진찰 결과를 종합해 보면 자세에 따라서 어지럼증이 심해지고 그리고 증상이 3분에서 5분 정도로 짧은 것으로 보아 양성 돌발 체위 현기증이라는 질병에 의심이 됩니다. 이름이 어려우실 텐데 보통 이석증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 질환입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귀에 있는 이석이 떨어져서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질환인데요. 하지만 환자분이 빙빙 도는 어지러움을 가지고 있다고 하셨는데 이를 유발할 수 있는 전정신경염이나 메니에르병 같은 다른 질환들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청력검사, 전정기능검사 등의 검사를 추가적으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석증은 치료를 하는 방법이 아주 간단한데요. 이석을 다시 원래 자리로 재배치해 놓는 그런 에플리 수기라는 치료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에플리 수기를 시행하고 난 이후에는 하루 정도는 상체를 45도 정도 세운 상태로 하루를 휴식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이 어지러워서 걱정되셨을 텐데 잘 치료하면 금방 호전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에 이렇게 이후에도 어지럼증이 계속 나타나면 넘어지거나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전한 장소로 이동을 해서 앉거나 누워서 휴식을 취해 주시면 됩니다. 음주나 흡연은 어지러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이 지금 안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계속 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